안녕하세요. 네, 방금 막 도착한 자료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 한국 시간 기준으로요. 바로 어제죠. 구월 삼 일에 미국에서 발표된 아주 따끈따끈한 AI 관련 소식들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일은 이 정보들 속에서 어, 정말 중요한 핵심만 딱 뽑아내서요. 여러분이 AI 세계의 큰 변화들, 특히 뭐 규제라든지 실제 산업 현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또 빅테크들의 움직임 같은 것들을 확실하게 파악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네, 투자 관점에서도 중요한 포인트들이 꽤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깊이 파고 들어가 보시죠. 아, 시작하기 전에요. 어제 구월 삼 일에 나온 미국 연준 베이지북 내용 잠깐만 짚고 갈까요? 들어보니까 뭐 미국 경제나 고용은 대체로 큰 변화는 없고 물가는 좀 완만하게 오르고 있다. 뭐 이런 진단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구월에 금리를 조금 내릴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아직 살아 있어서요. 투자 환경에는 뭐랄까 약간 긍정적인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로 AI 소식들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규제 관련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자 Reuters 통신 보도입니다. 미국 법원이 구글한테 경쟁사들이랑 검색 데이터를 좀 공유해라 이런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구글의 검색 시장 지배력이 워낙 막강하니까 뭐 그런 배경에서 나온 조치겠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언뜻 보면 경쟁사들이 구글 데이터를 받아서 어, 자기들 AI 모델이나 검색 품질을 확 끌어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점은요. 이 소식이 나오고 나서 구글 모회사죠. 알파벳 주가는 무려 구 점 일 퍼센트나 급등했고요. 애플 주가도 삼 점 팔 퍼센트 올랐다는 겁니다. 이게 악재처럼 보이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반응했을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참 재밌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장의 심리를 좀 보여주는 건데요. 그러니까 데이터 공유 명령 자체는 당연히 부담이죠. 근데 시장이 사실은 더 걱정했던 최악의 시나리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회사를 강제로 분할시킨다거나 아니면 검색 알고리즘 같은 아주 핵심적인 경쟁력 자체를 공개하라고 한다거나.
아, 그런 수준까지는 아니었다.
그렇죠. 그런 극단적인 조치는 피했다는 안도감. 이게 크게 작용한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 보면 그 데이터 접근성이 높아진다고 해서 경쟁사들이 뭐 하루아침에 구글을 따라잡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판단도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양질의 데이터라는 연료를 얻는다고 해도 그걸 제대로 처리하고 활용할 엔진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엔진.
네. 그 뭐 막대한 컴퓨팅 성능이라든지 전력 인프라, 또 클라우드 시스템 같은 것들 말입니다. 솔직히 구글 수준의 인프라를 갖추고 또 그걸 전 세계 서비스로 배포하는 능력은요. 이건 뭐 데이터 몇 개 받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데이터만으로는 안 되고 그걸 실제로 소화하고 활용할 수 있는 어떤 뭐랄까 기본적인 체급, 인프라 역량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비유하자면 뭐 아무리 대단한 셰프의 레시피를 얻어도 제대로 된 주방 설비나 조리 기술 없이는 그 맛을 낼 수 없는 거랑 좀 비슷하겠네요.
네, 정확한 비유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구글의 독점적인 지위에 뭐 큰 변화는 없을 거다. 이런 예상이 주가 상승의 한 요인이 된 거죠. 근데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요. 이번 조치가 AI 생태계에 좀 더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참여하고 경쟁하는 어떤 계기가 될 수는 있어요. 그 점은 의미가 있습니다.
네, 경쟁이 좀 더 활발해질 수 있다.
그렇죠. 플랫폼 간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더 혁신적인 서비스가 나올 가능성도 열린 거고요. 어떻게 보면 이번 규제가 구글에게 데이터 독점 외에 압도적인 인프라라는 또 다른 강력한 무기를 역설적으로 더 부각시킨 면도 있다고 봅니다.
아, 인프라의 중요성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좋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에이아이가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이걸 좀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이것도 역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Reuters 통신 보도입니다. 스타벅스 이야기예요. 스타벅스가 북미에 있는 모든 매장에 AI 기반의 재고관리 시스템을 이달 말까지 도입 완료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원래는 매장 직원분들이 직접 뭐 물건 수량 세고 바코드 찍고 이렇게 재고 파악을 했었는데 이런 좀 반복적인 업무를 이제 에이아이가 대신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이 직접 할 때 생길 수 있는 뭐 실수 같은 것도 줄이고 시간도 아낄 수 있겠죠. 더 나아가서는 뭐 어떤 메뉴가 언제 얼마나 팔릴지 이런 걸 더 정확하게 예측해서 필요한 재료를 미리미리 주문하는 그런 발주 정확도까지 높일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흔히 말하는 매장 뒤편, 그 보이지 않는 업무 영역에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네요. 근데 또 재밌는 건 이 소식에도 스타벅스 주가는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어요. 이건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뭐 주가 반응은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테니까 단정하긴 어렵습니다만 이 AI 도입 자체는 상당히 중요한 흐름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뭐 특정 기능을 자동화한다 이 수준을 넘어서요. 에이아이가 이제 소매 유통 현장의 핵심 운영 시스템 그 안으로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아, 시스템의 일부가 된다.
네, 재고 관리를 매장의 그 보이지 않는 혈액순환에 비유할 수 있는데요. 이 순환이 원활해야 불필요한 비용 낭비도 막고 또 고객이 원하는 제품이 딱 떨어지지 않게 해서 매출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품절되면 안 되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더 이상 뭐 그냥 신기한 기술 시연 이런 게 아니라 실제 매장 운영 효율성을 높여서 돈을 벌어주는 도구가 되고 있다는 구체적인 사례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스타벅스 주가 하락은 아마 이 AI 도입 이슈보다는 다른 시장 요인이나 뭐 실적 전망 같은 게 더 크게 작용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렇군요. 저도 가끔 스타벅스 앱으로 미리 주문할 때 가끔 재고 없다고 주문 취소되거나 다른 메뉴 고르라고 할 때 좀 아쉬웠거든요.
에이아이가 이런 불편함을 줄여준다면 뭐 소비자 입장에서도 당연히 좋은 변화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더 큰 그림, 빅테크 기업들의 생태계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TechCrunch 보도인데요. 애플이 아이폰의 음성비서 시리 있잖아요. 이 시리의 웹 검색 기능을 대폭 강화하면서 구글의 AI 모델 제미니를 활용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제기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플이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에이아이도 있지만 외부의 강력한 AI 모델에 결합하는 일종의 하이브리드 전략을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최고의 사용자 경험을 위해서라면 뭐 외부 기술 도입도 망설이지 않겠다. 이런 의지로도 읽히네요. 이게 만약 진짜 현실화된다면 파장이 상당할 것 같은데요. 벌써 시장은 좀 기대하는 분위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주가가 삼 점 팔 퍼센트, 구글 주가는 무려 구 점 일 퍼센트나 올랐으니까요. 이 협력 가능성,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뭘까요?
네, 여기서 핵심은요. 스마트폰 같은 사용자 기기, 그러니까 단말기죠. 이 단말기하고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는 거대 AI 모델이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좀 쉽게 비유를 들자면 스마트폰을 티비 리모컨에 그리고 클라우드 AI 모델을 셋톱박스에 비유해 볼 수 있어요.
아, 리모컨과 셋톱박스요?
네, 리모컨, 즉 스마트폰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수록 그 리모컨으로 제어하는 셋톱박스, 즉 클라우드 에이아이의 가치와 중요성도 같이 커지는 구조인 거죠. 다시 말해서 아이폰 사용자가 시리를 통해서 제미니의 강력한 웹 검색 능력이나 AI 기능을 활용하게 된다면 당연히 아이폰의 가치도 높아지겠지만 동시에 구글 에이아이의 영향력도 엄청나게 커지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이게 애플이 자체 AI 역량만으로는 지금 AI 경쟁 속도를 따라가기가 좀 버겁다고 판단한 걸까요? 아니면 그냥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최고의 사용자 경험을 주기 위한 어떤 현실적인 선택일까요?
음, 제 생각에는 둘 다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현재 AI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걸 다 자체적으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특정 영역에서는 외부의 최고 기술을 가져다 쓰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다. 이런 판단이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네.
동시에 이건 단순히 뭐 검색 기능 개선 이 정도 수준을 넘어서요. 아이폰이라는 아주 강력한 플랫폼 위에서 돌아가는 모바일 광고 시장이라든지 앱스토어 생태계 전반에 걸쳐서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전략적인 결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아이폰이라는 세계 최대 프리미엄 스마트폰 플랫폼하고 제미니라는 최상위권 AI 모델 및 검색 엔진이 결합할 수 있다는 가능성, 이것만으로도 시장이 왜 이렇게 크게 반응하는지 좀 이해가 되시죠?
네, 정말 그러네요.
앞으로는 아마 이런 식으로 단말기 제조사하고 AI 모델 개발사 간의 어떤 전략적인 제휴나 협력이 기술 경쟁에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는 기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흐름들, 그러니까 규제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건재한 구글의 모습이라든지 또 스타벅스 사례처럼 현장에 점점 스며드는 AI, 그리고 애플과 구글 같은 빅테크 간의 협력 가능성 같은 것들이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특히 이런 움직임들을 우리 국내 기업들한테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한데요.
네, 당연히 글로벌 빅테크들의 움직임은 국내 산업 생태계에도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영역 정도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역시 데이터 센터 인프라입니다. 뭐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할 것 없이 이런 기업들이 AI 서비스를 강화하려면 필연적으로 데이터 처리 능력을 키워야 하잖아요. 그건 곧 데이터 센터를 더 많이 지어야 한다는 뜻이고요.
그렇죠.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니까요.
네. 근데 데이터 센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력 설비, 예를 들어 변압기라든지 케이블, 또 열을 식히는 냉각 시스템 같은 이런 기반 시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국내 기업 중에서는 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엘에스 일렉트릭, 효성중공업 같은 전력기기 만드는 회사들이나 아니면 데이터 센터 설계부터 조달, 시공까지 다 책임지는 그런 이피씨 역량을 갖춘 기업들에게는 이게 계속해서 좋은 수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AI 반도체 및 관련 부품 쪽입니다. AI 모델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또 방금 얘기한 애플, 구글 사례처럼 스마트폰 같은 기기 자체에서 AI 연산을 처리하거나 클라우드 에이아이랑 아주 긴밀하게 연동하려는 수요가 늘면서 고성능 반도체는 이제 필수가 되고 있거든요.
네.
특히 대규모 AI 연산에 꼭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요즘 많이 얘기하는 에이치비엠, High Bandwidth Memory 있죠?
아, 에이치비엠이요? 네네.
네, 그리고 여러 칩을 아주 효율적으로 연결하는 첨단 패키징 기술, 또 관련된 부품 수요는 구조적으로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기업은 물론이고 한미반도체처럼 후공정 장비를 만드는 기업들이 계속 주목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방금 말씀하신 에이치비엠은 특히 더 중요해지겠네요. 애플 기기에서 구글 에이아이가 돌아가려면 결국 더 빠르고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가 필수적일 테니까요.
정확합니다. 세 번째 영역은 플랫폼 및 컨텐츠 기업들입니다. 애플 시리가 더 똑똑해진다거나 구글의 데이터 접근성이 변하는 것은 국내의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에게도 큰 자극이면서 동시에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검색 품질 경쟁을 넘어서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개인 비서, 그러니까 에이전트나 음성 인터페이스가 사용자와 기술을 연결하는 핵심 통로가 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음, 사용자 접점이 바뀌는 거군요.
그렇죠. 이런 변화에 발맞춰서 사용자 경험 유엑스를 어떻게 혁신하고 또 어떤 새로운 서비스를 내놓을지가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뭐 엔씨소프트 같은 게임이나 컨텐츠 기업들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게임 개발 효율을 높인다든지 아니면 이용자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바꾼다든지 하는 새로운 기회를 또 모색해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논의한 내용들을 핵심만 딱 간추려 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AI 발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병목 현상이면서 동시에 기회 요인은 여전히 안정적인 전력 공급, 고성능 반도체 칩, 그리고 막대한 클라우드 인프라다. 이 부분을 해결하거나 여기에 기여하는 기업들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둘째, 애플 시리 같은 음성 비서나 검색 에이전트가 사용자와 AI 기술 사이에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면서 AI 대중화의 속도를 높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셋째, 구글 사례에서 봤듯이 규제 변화는 분명히 변수이긴 하지만 결국 장기적인 경쟁력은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자본력과 기술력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네, 정말 명쾌한 분석 감사합니다. 규제 문제부터 실제 적용 사례, 또 기업들 간의 협력 가능성, 그리고 이게 우리 투자와 산업에 미칠 영향까지 정말 다양한 각도에서 에이아이의 현재와 미래를 살펴본 아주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 그러니까 뭐 데이터 접근성 문제라든지 인프라 경쟁, 또 사용자 경험의 혁신 같은 것들은 결국 에이아이가 얼마나 더 빠르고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 모두에게 다가올지 소위 말하는 에이아이의 민주화 속도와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어떤 기업이 이 거대한 흐름을 주도해 나갈지, 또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방식으로 에이아이가 우리 일상과 산업을 바꿔놓게 될지 지켜보는 것은 정말 흥미로운 일이 될 텐데요. 특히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지금 몸담고 계시거나 관심을 두고 계신 산업 혹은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지 한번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